샬롬, 사랑하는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아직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롭진 못하지만 감사하게도 사회적 거리두기에서부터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점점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겨내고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 이럴 때일수록 외출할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해요. 알겠죠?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까지는 우리 함께 동참해서 바이러스로부터 이겨내도록 함께 힘내봅시다. 알겠죠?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지난주 우리 주일 말씀 기억하는 친구들 있나요? 네, 우리는 바로 지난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그리고 현재 우리에게 주신 지상명령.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지상명령을 따라 하나님만 의지하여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또는 가족들에게 좋은 소식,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같이 한번 적어 보았나요? 좋아요. 전도사님도 우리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전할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전도사님은요, 짜잔! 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지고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나가게 되면 제일 먼저 학교 앞 전도를 나갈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전도지와 맛있는 젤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하나님을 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적어보았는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우리 친구들도 지난주 말씀처럼 하나님만 의지해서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알겠죠? 좋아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짠! 성경책 준비되었나요? 준비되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지금 빨리 가서 성경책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슈! 네. 그렇다면 우리 말씀 드릴 준비가 다 되었다면 전도사님이 기도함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귀는 열어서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말씀들을 우리가 마음을 열어 하나님을 초청하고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으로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어둡고 캄캄한 골목길을 나 혼자 걸어간다고 생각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으, 자, 이 어둡고 캄캄한 골목. 아, 전도사님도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친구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이 캄캄하고 어두운 골목을 엄마나 아빠와 함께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나 혼자 무서운 곳을 지나갈 때면 아마 두렵고 떨리겠지만 내가 사랑하는 엄마나 아빠가 함께 한다면 더 이상 두렵거나 무서운 기분이 들지 않을 거예요. 왜일까요? 왜냐하면 우리 엄마나 아빠가 나를 지켜줄 것을 알고 믿고 있기 때문이겠죠? 우리가 함께 오늘 살펴볼 말씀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두려움 가득한 모습에서 아주 씩씩한 용기 있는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변화될 수 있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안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 건데요. 짜잔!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요. 오늘 말씀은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에 모여서 뜨겁게, 아주 뜨겁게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요. 자, 제자들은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썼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는데요. 여기서 오순절이란 칠칠절, 맥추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초막절, 유월절이라는 유대인들이 지키는 절기 중에 하나예요. 그것이 바로 오순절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밀추수의 첫 열매를 기념하여 곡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하나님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웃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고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라는 이스라엘에게 명령을 하셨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하는 오순절에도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부터 세찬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더니 사람들이 앉아있던 방 가득해 방 안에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눈앞에 나타나더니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내려왔어요. 모인 사람들의 마음이 성령으로 가득해지면서 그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각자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제자들이 모여 기도한 그곳에는 세계 각지에서 모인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머물고 있었는데요. 그들은 제자들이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을 보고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깜짝 놀랐어요. 이처럼 제자들은 모두 다른 언어로 이야기했지만 한 가지의 공통점은 제자들 모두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증거했다는 것이에요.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에 더 이상 두렵거나 떨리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이전에는 우리 제자들이 연약하고 소심한 모습이었을지 모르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용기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약속하신 것처럼 보내주셨어요. 지상 명령에 따라 여러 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말이에요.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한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더 이상 떨리지 않고 숨지 않았어요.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땅 끝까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어요. 성령님은 오늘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에게 언제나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우리 친구들도 두려울 때가 있고 겁이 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반드시 우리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도 제자들처럼 성령님과 함께 할 때 두려워하거나 물러서지 않고 숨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공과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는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다른 친구들이나 가족에게 전할 때 무엇이 두렵게 하거나 걱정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솔직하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렇다면 두 번째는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 작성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솔직하게 기도로 고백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 전하기가 두려워요. 하나님, 나 이것 때문에 걱정이 되고 하나님, 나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로, 기도로 우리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 또 다음 주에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한 주 동안 잘 지내요. 안녕.